이것은 나하에 있는 작은, 작지도 않고 그냥 한 정원입니다. 정원. 예, 정원인데 이곳에 왜 왔냐고요? 이 공원 안에, 이 공원 안에 나비를 키우는 사육장이 하나 있다 해서 한번 슬쩍 들어가서 한번 봐 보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놀이터도 있고요. 작은 공원입니다. 크진 않고요. 이렇게 운동시설도 이렇게 해서 테니스도 치고 막 그런 곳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흐. 아, 이렇게 비닐하우스로 되어 있는 곳이구나. 음, 이 안에서 나비를 사육하나 봅니다. 오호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음흠. 음흠. 그냥 무료로군요. 무료. 무료. 어허. 한 다섯 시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. 음흠. 음흠. 와, 이데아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이야, 막 우아한 것들. 오, 근데 이 번데기가, 아, 색깔이, 야, 너무 예쁜데 이건? 음? 너무 예쁘다. 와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오, 이야, 성충, 오, 오, 날아다닌다. 날아다닌다. 많다. 이야. 호호호호호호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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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날아다니네. 천장에도 붙어있고. 음, 먹이 접시에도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. 이야, 이름이 뭘까? 이데아 어쩌고저쩌고겠죠. 음흠. 잘 날아다닌다. 잘 날아다녀. 이야, 예쁘다. 예뻐, 예뻐. 예뻐, 예뻐. 예뻐, 예뻐. 음, 큼지막하니 예쁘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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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야, 크니까 진짜 예쁘다 이거. 호호, 짝짓기 활동. 오, 너무 멋있는데 크니까. 이것이 기주식물인가 봅니다. 이렇게 딱 칸이 붙어 있습니다. 이야, 멋있다. 예쁘다 정말. 정말 예쁘다. 어, 여긴 또 흥미를 하고 있군요. 이렇게 어우, 두 마리. 이야, 멋지다. 와, 최고 최고 최고. 야, 이렇게 가까이에서 이걸 볼 수 있게 해놨으니 뭐 사람들이 좋아하겠네. 이야, 멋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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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 최고 최고. 이렇게 가까이에서 마음대로 이데아를 찍을 수 있다는 것이 행운이죠. 야, 더군다나 무료고 방명록만 적으면 그냥 다 무료로 출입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. 바로 여기에도 이렇게 바로 찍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조금만 이동해서 옆에만 가도 또 이렇게 흥미하고 있는 이데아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가까이에서요. 야, 이건 뭐 채 손으로 잡을, 잡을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. 와, 어, 또 바로 옆에 위에 또 있습니다. 이렇게. 이야, 많다 진짜. 여기 또 바로 밑에 있는데 여기도 또 바로 있고, 저쪽엔 벌벌 날아다니고 막 여러 마리가. 와, 좋습니다. 이것은 바로 오키나와에 있는 작은 공원 안에 있는 나비 온실입니다. Good. 자, 나비정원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만바, 진짜 만바. 와, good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